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13살 아들 이현입니다.
날씨가 좀 꾸물꾸물하죠. 자, <laughs> 좋아 죽습니다.
아, 아,
고기 좀 늘어, 이 두더지야.
아, 아, 아.
예, 뭐 했느냐? 치즈 떡볶이요. 에멘탈 치즈 넣어서 지금 로제 색깔 나는 거 보이세요? 이게 원래 좀 매웠는데요. 지금 에멘탈 치즈하고 지금 체다 치즈 넣어가지고 완전 지금 치즈 떡볶이가 됐습니다. 되게 맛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는 예, <laughs> 안주도 되고 밥도 되는 순대곱창볶음 했습니다. 따뜻하게. 자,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아들. 아, 맛있겠다.
저는 이거 먹을 뻔.
치즈 묻혀갖고 먹어.
너무 미끄럽다.
좋아하잖아.
하고 치즈를 좀 보고
아, 맛있겠다. 치즈. <laughs> 치즈.
치즈하고 이제 떡이랑 맛을 좀 봐야겠어. 음,
네, 완전 맛있습니다. 딱 어울려요, 오늘.
음,
저도 좀 퍼가려고. 진짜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거 치즈 하나만 넣었는데 완전 변신이에요, 변신. 역시 치즈의 힘이 놀라워.
음,
국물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때?
음.
<laughs> 응?
말 필요 없어. 말이 필요 없어.
아직 필요 없어? 뭔 소리야?
응?
응?
아니, 말이 필요 없어.
진짜 맛있어요. 인정?
엄청 맛있어.
오, 맵다. 와, 저는 아주 맵게 볶았는데, 예, 치즈 맛을 보니, 오.
맛있구만.
음?
맛있구만.
진짜 국물도 맛있어요, 국물도. 오, <laughs> 깨지는 거 보이세요? 아주. 국물이 너무 맛있는데? 얹어서. 아, 이거 국물 다 먹고 싶은데? 너무 맛있다. 제가 평소에 국물을 안 좋아하는데,
맛을 조금 봐봐야겠어.
소금.
알아.
곱창 먹어, 곱창.
곱창? 아, 곱창도 있었어?
곱창도 있어. <laughs> 네. 아재연이 곱창 얘기에 화색이 돌아오고 곱창 골라 먹어.
음, 음,
너무 맛있다.
맛있구만, 곱창.
야, 이건 경종을 가리기 어려운 맛인데. 근데 국물이 진짜 찐득찐득하니, 네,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오, 치즈 덩어리가 왔다. 조금 덜 녹은 치즈 있어. 먹어봐봐. 진짜 맛있어. 오, 맵다.
음, 덜 녹은 치즈? 이런 거? 아, 숟가락으로 떠야겠다.
숟가락 줬잖아. 진짜 맛있다.
이런 거?
어때?
맛있다.
어떻게 제대로 취향 저격했어, 이번에는?
무엇보다 이 곱창?
이 치즈하고 진짜 이 고추장 양념 진짜 잘 어울려요.
너무 맛있다.
치즈 떡볶이 진짜 괜찮은데?
맛있다.
응?
음?
아니, 흘려가지고.
음. 음.
음.
아이고야. 예. 떡볶이 먹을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흰 옷이었으면은.
음. 맵다.
음. 음.
음. 야, 이건 진짜 국물 다 먹게 생겼는데? 음.
아, 이런 거, 와, 와, 맛있겠다.
음. 음. 예, 연이가 덩어리를 집었습니다. <laughs> 치즈 덩어리. 어때? <laughs> 어머? 음.
이 치즈 되게 부들부들하다.
음. 에멘탈 치즈.
음.
오, 매워. 음. 좋은 수가 있다. 음. 청양고추도 완전 부들부들하게 만들어버리는데. 이 치즈 국물.
와, 또 덩어리 발려.
음.
맛있군.
음. 근데 조금 맵지? 아무튼 아예 뭐 그럼 좀 느끼할까봐 조금 맵게 했더니 치즈. 음. 국물 맛이 정말 좋습니다. <laughs> 많이 매워?
이제 곱창으로 갈아타야겠다.
<laughs> 그래 그래. 곱창은 더 매울 수도 있는데. 밑에 깔렸다.
맛을 좀 봐야겠어. 찍어가지고.
밑에 치즈 깔렸다니까.
아.
우와.
와.
건졌어? 응.
패스.
곱창 줘?
곱창?
응.
어허.
여기 이렇게 모여있어. 빨간 거 파란 거 다 피하고 먹어. 여기 모였다. 응.
곱창, 곱창.
네, 아재 이연이.
뭐요?
<laughs> 오늘도 변함없이 아재 입맛을 자랑하며 거기 있는 게 다 곱창이야.
아, 아니구나.
응.
역시 맛있군.
응. 좋았어? 응. 응. 응, 고기 다 모여있어.
곱창. 와우.
<laughs>
곱창. 맛있군.
치즈 떡볶이 진짜 맛있습니다. 아니 진짜 별다른 요리 실력 없으셔도요, 진짜 얘만 넣으니까 그냥 완전 성공인데?
그치. 뭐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양념만 있으면.
오, 정말 치즈만 있으면 천하무적입니다. 여기 곱창 많아.
곱창?
이렇게 다 있잖아, 쭈루룩.
곱창 친구들.
이게 말이야. 달걀도 하나 먹고 몸에 좋은데. 국물에다 해서. 오. 국물.
그렇게 먹으면 맛있지.
긴 건 파야 괜찮아. 파랑 먹어도.
쪼개서. 파내고.
보여드려. 아주 노랗게.
야. 됐다. 제거 성공. 응? 왜?
<laughs> 노란자 제거하게?
아니 그게 아니라 양념에 묻혀 먹어야 맛있지 이건. 그래서 묻히게.
오. 들리십니까?
뭐지?
<laughs> 음향 효과? 응? 이 식탁 아래의 음향 효과.
엄청난 숨소리였어.
오, 매워. 확실히 중화가 되는군. 국물 여기 치즈 깔렸다. 거기 듬뿍 펴봐봐.
음.
응? 여기.
이 양념만 다 먹어.
여기 치워줄게. 여기 퍼봐봐.
음.
치즈야.
응?
응, 거기가. 이렇게?
응. 확실히 근데 치즈만 먹어서 그런지.
응.
이게
아, 그러니까 매운 거랑 같이 먹어야지.
내가 그래서 순대를 시키는 거였어, 김밥이나.
응, 맞아. 그러면 청양고추 도전?
나 그냥 곱창을 먹어야지 뭔 청양고추야.
다 먹었다. 너 곱창 좀 남겨줘?
음.
응, 밥 볶아 먹어도 맛있겠죠. 밥을 볶을까?
곱창밥.
응. 일단 김치에다가 얘도 좀 넣고.
맛있겠군요.
대박 맛있겠는데?
어.
음. 음. 방이 거의 끝나갑니다.
아이고. 기뻐할 일이 아니었어. 그냥 일단 뭐라 해야 되지?
응?
그냥 말을 못 들어서 웃었는데 기뻐할 일이 아니었어.
뭐. <laughs> 예, 간식은 끝났고요. 이제 예, 맛있는 밥을 볶아서 먹을 생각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